비참한 노후를 보내지 않으려면 유념해야 할 5가지. 재정 계획과 저축. 노후를 위한 재정 계획을 세우고 저축을 시작하세요. 재정 계획 수립. 재정 계획을 수립하는 것은 노후에 대한 비전을 확립하고 목표를 설정하는 첫걸음입니다. 노후 생활에 원하는 모습을 그림으로 그려보고 그에 필요한 재정적 목표를 세우세요. 이를 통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필요한 금액과 저축 목표를 정할 수 있습니다. 금융 전문가와 상담. 재정 계획 수립은 금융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금융 전문가는 여러 재무 옵션을 제시하고 투자 전략을 고려하여 재정적 안정을 확보할 수 있는 방법을 안내해 줄 것입니다. 이는 퇴직 계획을 더 효과적으로 수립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퇴직연금 계획. 퇴직연금 계획을 수립하면 노후 생활에 대한 재정적 보장을 갖출 수 있습니다. 회사에서 제공하는 퇴직연금 혜택을 최대한 활용하고 자신만의 퇴직 계획을 만들어 보세요. 퇴직연금은 꾸준히 저축하며 장기적인 재정 안정을 확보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지출 관리. 지출을 줄이는 방법을 고려해 보세요. 불필요한 지출을 자제하고 월급의 일정 부분을 저축 계좌로 이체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또한 부채 관리에도 신경을 써야 합니다. 높은 이자율을 지닌 부채를 조기 상환하고 빚을 줄이는 노력을 하세요. 재정 계획과 저축은 노후를 안정적으로 준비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조기에 시작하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며 명확한 목표를 향해 노력하는 것은 풍요로운 노후를 보내는데 큰 도움을 줄 것입니다. 건강관리. 건강은 풍요로운 노후를 보내는데 필수적입니다. 꾸준한 운동. 노후를 건강하게 보내려면 꾸준한 운동이 필수입니다. 운동은 근육 강화, 심혈관 건강, 유연성 향상 등 다양한 이점을 제공합니다. 걷기, 수영, 요가, 필라테스 등 다양한 운동 방법 중에서 자신에게 맞는 것을 선택하여 꾸준히 실천하세요. 물론 의사와 상의한 후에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식사. 올바른 식습관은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신선한 과일과 채소를 다량으로 섭취하고 고단백, 저지방의 식사를 균형 있게 유지하세요. 또한 식사를 즐기며 스트레스 없이 식사하도록 노력하세요.
과도한 음주나 흡연은 피하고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세요. 정기적인 건강검진. 노후를 건강하게 보내려면 정기적인 건강검진이 중요합니다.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를 체크하고 암검진과 같은 예방검사를 받으세요. 이러한 검진은 질병을 조기에 발견하고 예방하기 위해 필수적입니다. 건강한 습관 형성. 건강한 습관을 형성하여 노후를 준비하세요. 충분한 수면을 취하고 스트레스 관리 기술을 익히세요. 소셜 활동과 사회적 연결을 유지하고 무리하지 않도록 일과 여가를 균형 있게 조절하세요. 예방수술과 의료 비용 절감. 건강을 유지하면 의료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예방수술 및 예방접종을 고려하여 질병을 미리 예방하세요. 건강관리에 투자하는 것은 노후의 비용과 불편함을 크게 줄여줄 수 있습니다. 건강관리는 노후 생활을 더 즐겁게 만들고 더 많은 활동을 즐길 수 있도록 돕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건강을 유지하면 비용과 불편함을 줄일 뿐만 아니라 행복하고 활기찬 노후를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사회적 연결. 사회적 연결은 노후 생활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중요합니다. 친구와 가족과의 관계를 유지하고 취미나 관심사에 관련된 그룹에 가입하여 사회적 활동을 즐기세요. 사람들과 교류하며 삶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가족과 친구와의 관계 유지. 가족과 친구들과의 관계를 유지하는 것은 노후에 있어서 중요한 지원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정기적인 소통과 모임을 통해 가족과 친구와의 연결을 강화하세요. 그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공통의 관심사를 공유하세요. 취미와 관심 그룹 참여. 취미와 관심사를 향상시키기 위해 그룹 활동에 참여하세요. 예를 들어 독서 클럽, 미술 스튜디오, 등산 모임, 봉사활동, 혹은 댄스 클래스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그룹은 유사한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의 교류를 가능하게 하며 친분을 다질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지역사회 참여. 지역사회 활동에 참여하여 사회적 연결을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내 이웃들과 친해지고 지역 이벤트나 모임에 참석하세요. 지역사회에서 활동적인 역할을 맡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사회활동 및 봉사활동. 봉사활동은 사회와의 연결을 높이는 좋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 자신의 기술과 경험을 활용하여 도움이 필요한 곳에서 봉사하면 더 넓은 사회와 연결되고 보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사회적 활동의 중요성. 사회적 연결은 심리적, 정신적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고독과 사회적 고립은 노화 과정에서 불안, 우울증, 심각한 건강 문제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사회적 활동은 긍정적인 마음 상태를 촉진하고 정서적 지원을 제공합니다. 사회적 연결은 노후 생활을 더 풍요롭게 만들고 외로움을 줄이며 사회적 지지를 받을 수 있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적극적으로 관계를 유지하고 새로운 인연을 만들면 행복하고 활기찬 노후를 즐길 수 있을 것입니다. 자기 개발. 노후에도 끊임없는 자기 개발을 추구하세요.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취미를 키우는 등의 방법으로 뇌를 활성화하고 지적 호기심을 충족시키세요. 노후 생활에도 목표와 의미를 부여하면 풍요로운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노후 생활의 목표와 의미 부여. 자기 개발은 노후 생활의 목표와 의미를 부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취미를 키움으로써 노후에도 일상에 도전과 활기를 불어넣을 수 있습니다. 이는 노후 생활을 더욱 의미 있고 만족스럽게 만듭니다. 뇌 활성화와 지적 호기심 충족. 노후에도 뇌를 활성화하고 지적 호기심을 충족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새로운 기술, 언어, 예술 등을 배우는 과정은 뇌를 자극하고 노화로 인한 인지력 감소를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지적 활동은 자신감과 자아 존중감을 높이는 데도 기여합니다. 새로운 경험과 열정 발견. 자기 개발을 통해 새로운 경험과 열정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취미나 기술을 개발하면 자신의 잠재력을 더욱 알아갈 수 있고 자신의 관심사를 탐구하며 노후 생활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사회적 연결과 활동 기회. 자기 개발은 사회적 연결과 활동 기회를 제공합니다. 관심사를 공유하는 그룹에 참여하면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고 지적 활동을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회적 활동은 외로움을 덜어주며 노후 생활을 활기차게 만들어줍니다. 육체적, 정신적 건강 향상. 자기 개발은 육체적, 정신적 건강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취미 활동이나 학습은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긍정적인 마음 상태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는 노후 생활을 보다 건강하고 행복하게 만듭니다. 노후에도 자기 개발은 삶의 풍요로움과 만족감을 높이는 열쇠 중 하나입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고 발견하며 지속적인 지적 호기심을 유지하면 노후를 더욱 활기차게 즐길 수 있을 것입니다. 재미와 여가 활동. 노후는 여가와 취미를 즐기는 시기입니다. 새로운 경험을 찾고 여가 시간을 활용하여 삶의 즐거움을 누리세요. 여행, 미술, 음악, 독서, 정원 가꾸기 등 다양한 취미를 탐험해 보세요. 이러한 활동은 노후 생활을 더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신선한 경험과 새로운 관심사 탐험. 노후에는 새로운 경험과 관심사를 탐험할 풍부한 시간이 있습니다. 여행을 통해 다양한 문화와 자연을 경험하거나 미술 작품을 창작하거나 감상하는 등 다양한 관심사를 발견하세요. 이러한 경험들은 노후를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스트레스 해소와 긍정적인 마음 상태 유지. 여가 활동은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긍정적인 마음 상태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음악을 연주하거나 듣거나 독서를 통해 휴식을 취하며 스트레스를 덜어내세요. 이러한 활동은 정신적인 안정과 평화를 제공합니다. 사회적 연결과 친목 도모. 여가 활동은 사회적 연결을 증진시키고 친목을 도모하는 데 기여합니다. 취미 그룹이나 동호회에 참여하면 새로운 사람들과 친구가 될 수 있으며 공통의 관심사를 공유하면서 소통과 교류를 즐길 수 있습니다. 건강적 이점과 활동성 유지. 여가 활동은 건강적 이점을 제공합니다. 운동을 즐기거나 정원 가꾸기와 같은 활동은 건강한 신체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며 노화로 인한 신체적 기능 감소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시간 활용과 의미 부여. 여가 활동은 시간을 활용하고 노후 생활에 의미를 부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취미나 여가 활동을 통해 목표를 설정하고 즐겁게 달성함으로써 노후를 보다 의미 있는 시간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노후는 여가와 취미를 통해 자신을 발견하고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드는 기회입니다. 새로운 경험을 즐기고 관심사를 탐험하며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사회적 연결을 높이는 등 다양한 여가 활동을 통해 노후를 활기차고 행복한 시기로 만들어 보세요. 비참한 노후를 피하려면 재정적 안정, 건강관리, 사회적 연결, 자기개발, 그리고 즐거운 여가 활동을 균형 있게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계획과 준비를 통해 노후를 즐겁게 보낼 수 있으며 풍요로운 삶을 누리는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